지금부터 저는 테트리오 공식 랭킹 상위 0.1%의 달성을 볼 겁니다. 이미 블리츠 랭커도 달성하고 테트리오 바깥으로 넓혀보면 세계 4위 기록도 가지고 있으나 전부 싱글 플레이 기록이죠. 누구에게나 인정받을 수 있는 기록을 가지려면 멀티플레이어, 나아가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모드여야 합니다. 랭킹을 얻으려면 테트라리그 혹은 퀵플레이 둘로 좁혀지는데 테트라리그는 얼마 전에 기록을 달성했으니 자연스레 퀵플레이로 좁혀지겠네요. 달성해야 할 큰 틀부터 정리해봅시다. 먼저 필수로 달성해야 할 건 높이 업적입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업적으로 3230m의 0.15%인데 이걸 0.1%로 줄이는 걸 최우선 목표로 삼겠습니다. 다음으로 눈여겨볼 업적은 부활 업적입니다. 리바이브 런이라고도 불리는데 듀오 챌린지 중 시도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챌린지니 절대 빠질 수 없죠. 마침 퍼센티지도 1.5%니 이것도 1% 미만으로 줄여봅시다. 그리고 듀오 모드 업적도 3890m로 조금 불편하니 깔끔하게 4000m로 맞춰보고 퀵플레이에서 가장 임팩트 있는 speedrun 모드 또한 기록갱신을 해봅시다. 마지막은 세계 1위라도 달성해볼까요? 목표는 높을수록 좋잖아요. 목표를 달성하려면 전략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도전이 퀵플레이를 즐기면 자연스럽게 해금되는 업적들이지만 단순한 반복으로 기록을 갱신하려면 상당한 시간이 소모되므로 각 업적별로 알맞은 전략이 필요합니다. 일단 가장 쉬운 것부터 듀오 모드 업적은 점수가 높은 랭커를 초대합시다. 제가 지금 당장 부를 수 있는 하이 랭커 여러 명에게 연락을 돌려 연락 오는 걸 기다려봅시다. 리바이브 런은 죽은 팀원을 살리는 컨셉의 도전인데 살릴 때 미션이 특정 민호를 스핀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으므로 알맞은 셋업을 외우는 걸 필요로 합니다. speedrun 모드는 그냥 빌드만 돌리면 되겠죠. 높이 업적은 사실 딱히 공략이 없습니다. 애초 특별한 모드가 아니라 최대한 높이 올라가면 되는 모드니까요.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바로 시작해봅시다. back-to-back을 모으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높이 업적을 달성하려면 당연히 높이 올라가야 하죠. 이 높이를 책임지는 게 바로 등반 속도죠. T-spin이나 테트리스 등 공격을 해서 등반 레벨을 올리면 빠르게 미터를 올릴 수 있고 반대로 공격을 자주 하지 않으면 등반 속도가 내려가 높이가 느리게 올라갑니다. 잠시 다른 얘기를 하자면 제 장기는 all spin입니다. 테트라리그에서도 10이 넘는 back-to-back을 빠른 속도로 모아 상대를 제압하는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고 싱글 플레이에 공격이 느리게 들어오는 퀵플레이에선 멀티보다 훨씬 많은 양의 back-to-back을 모을 수 있습니다. 이쯤이면 눈치채셨죠? back-to-back을 깨서 강력한 스파이크를 보내면 등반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오르는 걸 이용해 보다 쉽게 기록갱신을 도전해보겠습니다. 제 back-to-back 데미지로 인해 상대가 죽으면 올라가는 미터는 덤이고요. 그렇게 도전을 반복하다 20분쯤 연락을 했던 랭커 중 한 분에게 답장이 왔습니다. 전 40라인 세계 1위면 무서울 게 없죠. 바로 가봅시다. 제가 똥을 푸짐하게 싸버려서 죽어버렸습니다. 아쉽게도 오래 하지는 못하셔서 기록갱신은 하지 못했지만 아직 두 번의 기회가 더 남아있습니다. 다음은 현 40라인 세계 1위를 초대했습니다. 확실히 세계 1위다 보니까 민호를 두는 속도가 굉장하더라고요. 그리고 미스를 커버하는 실력도 엄청났습니다. 이렇게 실력 차이가 나면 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back-to-back을 모으는 거죠. 그나마 back-to-back이라도 모아서 등반 속도에 기여해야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back-to-back이 깨지니 확실히 빠르게 등반 속도가 올라가죠. 이제부턴 죽지만 않으면 됩니다. 듀오 모드 특성상 죽어버리면 상대에게 데미지가 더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가장 쉬운 챌린지니 빠르게 넘어갑시다. 첫 판만에 도전에 성공했어요. 이후로 3시간 넘게 back-to-back을 기반으로 높이 기록 갱신을 시도했지만 진전은 더뎠고요. 4시간 30분쯤에 테트라리그 랭킹 3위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이미 듀오 기록 갱신은 했지만 4980m라는 애매한 기록이니 5000m를 달성하면 기분 좋게 다음 도전을 할 수 있겠네요. 특히 퀵플레이 세계 1위가 프로필에 떠있는 게 굉장히 믿음직스러웠습니다. 근데 제가 헛짓거리를 너무 많이 해서 기갱은 못했어요. 얼마나 커버해준 건지 높은 곳에서 부활시키기 업적까지 덤으로 달성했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죠. 벌써 6시간이 지났고 도전 5개 중 하나를 달성했습니다. 하나가 사실상 불가능급 난이도라는 걸 빼면 시간상 나쁘지 않은 진전입니다. 높이 업적도 진전이 있었는데요. 초반엔 빠르게 T-spin 이후 퍼클을 하는 build를 반복해 빠르게 고도를 높이는 전략이 유효할 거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퍼클을 함과 동시에 speedrun 모드에 진입했습니다. 마침 speedrun 도전도 하고 있는데 결국 이 도전도 최대한 빠르게 고도를 높이는 도전이기에 높이 업적과 병행할 수 있다고 판단해 speedrun 모드로 빠르게 오른 등반 속도를 기반으로 최대한 높게 올라가는 전략을 시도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죠. 지금 next에 보이는 오미노, 이건 버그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다른 미노들보다 더 많이 나오죠. hyperspeed 조건을 충족하려면 초반을 굉장히 빠르게 몰아쳐야 하는데 이 조건을 오프너로 충족하려 했지만 여기서부터 막혔습니다. 개발자가 퀵 플레이에서 build를 무한히 반복하는 걸 막기 위해 플레이어가 build를 사용하고 있다고 시스템이 판단하면 next에 오미노가 나올 확률이 매우 늘어납니다. 그래서 특정 build만 무한히 돌리는 플레이가 불가능해 다른 방법을 강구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전 찾아냈습니다. 이름하여 무한 DPC입니다. DPC build는 특정 미노가 두 개일 때 구축할 수 있는 build인데 build를 돌리면 오미노가 늘어난다? 그럼 무한히 DPC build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당연히 완전 무한 루프는 불가능할 테지만 제겐 순수 퍼클이란 무기도 있습니다. 단순히 4줄 퍼클을 무한히 반복하는 순수 퍼클은 오미노가 많으면 오히려 난이도가 낮아집니다. 겹쳐버리면 계산할 게 적어지기 때문이죠. 오미노가 지나치게 많은 타이밍에 순수 퍼클을 적당히 두 개만 있는 타이밍에 DPC를 섞어 무한히 build를 구현하는 제 완벽한 계획은 깨졌습니다. 아니 왜 아이미노가 5칸이죠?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 이거 버그인가요? 의도된 거라면 조건 아시는 분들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이건 다시 봐도 어이가 없네. 어쩔 수 없죠. 무한 퍼클로 빠르게 고도를 올리는 전략을 계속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계산한 방법이 초반에 build로 빠르게 등반 속도를 올리고 후에 오미노가 여러 개 나올 때 DPC와 퍼클을 같이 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5칸 아이미노가 나오면 초반 build로 높게 올린 등반 속도에 의지해 back-to-back을 쌓고 등반 속도가 낮아졌을 때 모인 back-to-back을 끊어 높은 등반 속도를 유지하게끔 전략을 짜봤습니다. 이전 speedrun 기록을 세웠을 땐 build 적용 nerf가 없어서 빠른 속도로 업적을 달성할 수 있었는데 이를 계산하지 못한 게 큰 실책이었습니다. build가 봉인된 지금은 같은 전략을 사용할 수 없으므로 더 어려운 결과를 초래했죠. 결국 대부분의 플레이를 다른 challenge를 하며 성장한 실력으로 풀어나가야 한다는 말인데 이는 엄청난 시간 소모를 필요로 했습니다. 차르캐논으로 시작합니다. 퍼클 확률이 높고 T-spin을 지속적으로 보내는 build라면 어떤 build를 쓰셔도 상관없어요. 이후엔 후속 T-spin과 퍼클을 보내주는 DPC라는 build를 같이 사용해 빠르게 등반 속도를 올려줍니다. 이걸 미노 90개가 될 때까지 반복하다 보면 오미노가 여러 개 나오게 됩니다. 그때부터 제 퍼클 실력을 믿고 4줄 퍼클을 계속 시도했습니다. 저게 5칸 아이미노만 아니었어도 성공하는 거였는데 아쉽네요. 아쉬운 대로 5줄을 지어 펜타나 해줍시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훨씬 중요하죠. 이렇게 올라간 등반 속도를 유지해야 하므로 back-to-back을 모아야 합니다. 좌우로 평평하게 맞추면 T-spin이 나올 확률이 늘어나므로 적극적으로 이용해줬습니다. 단순히 back-to-back을 모으는 거라면 all spin이 더 효율적이겠지만 back-to-back과 함께 등반 속도도 올려야 하기 때문에 T-spin과 테트리스를 병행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back-to-back을 꾸준히 모으다 등반 속도가 너무 낮아져 hyper speed가 끊길까봐 back-to-back을 끊어줬습니다.
사실 실수입니다. back-to-back이 끊겼어도 해야 할 건 변하지 않습니다. T-spin을 기반으로 계속해서 줄을 지워나가 고도를 올리는데 최선을 다했어요. 하이퍼 스피드는 10층에 도달하면 끝나고 10층은 1650m죠. 오프너가 끝나고 5줄 테트리스를 했을 때가 200m라는 걸 생각해보면 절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낸 T-spin에 다른 플레이어가 죽었다는 알림이 뜸과 동시에 8층으로 올라갔는데 이전 기록과의 시간 차이는 단 4.1초! 수많은 연습으로 인해 이전보다 T-spin을 만드는 실력이 훨씬 좋아졌다는 걸 생각해보면 충분히 기록갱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기록갱신 커트라인은 4분 49초인데 지금 전 3분 26초 만에 8층에 도달했으니까요. 1분 20초 안에 어떻게든 500m를 올라가야 합니다. 전 제가 아는 모든 T-spin setup을 사용해 모든 신경을 고도를 올리는 데에만 집중했고 back-to-back을 깨자 9층에 도달했고 드디어 이전 기록보다 빠른 기록을 얻었어요. 0.267초 빨라진 게 뭐가 대수냐고 할 수도 있지만 단순한 수치가 아닌 서사 전체를 알아야 비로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바로 어제 세운 기록이라면 겨우 0.26초겠지만 수없는 연습으로 실력을 키우며 성장하고 난 이후에 0.2초 차이는 훨씬 크게 다가왔습니다. 이건 아무리 뻘짓을 해도 기록갱신을 못할 수가 없죠. STSD 중간 build로 T-spin을 만들어주고 실수를 하긴 했지만 all spin 커버로 back-to-back을 잃지 않고 상당히 효율적으로 버텨냈습니다. 고지가 다가옵니다. 이게 마지막 T-spin입니다. 10층인데 왜 기록갱신 알림이 안 뜨죠? 기록갱신 커트라인은 4분 49초인데 아쉬워할 시간이 없습니다. 바로 차르캐논 TD attack 보내주고요. 퍼클 해줍니다. T-spin 더블과 perfect clear로 가방 초기화 한 번 더 차르캐논 구축해주고요. DPC build를 misdrop했지만 J를 이런 식으로 두면 misdrop 커버가 가능합니다. 이후엔 반복입니다. 약 130m쯤에서 퍼클과 동시에 하이퍼 스피드 진입해주고요. 이번엔 다른 시도와 정말 달랐습니다. 바로 이전 시도에선 9층에서 0.2초 차였죠. 지금 전 back-to-back을 계속해서 모으며 끊지 않았는데도 8층에 도달했을 때 마이너스 11초, back-to-back을 40까지 모았다가 한 방에 끊어 등반 속도와 고도 둘 다 챙겨줍니다. 그리고 달성한 9층에선 마이너스 9초! 이거 진짜 가능성 있습니다. misdrop이 나긴 했지만 방해줄이 굉장히 좋게 들어온 덕에 시간에 큰 타격은 없었고요. T-spin donate 준비하고 바로 SG 리덕션까지. 지금 back-to-back을 모았다가 10층 직전에 한 번에 터뜨려 시간을 크게 단축하면 효율적이겠죠? 라고 계획을 세웠지만 방해줄 위치가 너무 좋아 back-to-back을 깨는 유연한 판단. 이제 겨우 50m밖에 남지 않은 상황. 말하자마자 30m, 20m, 그리고 이렇게 이전 기록보다 28.77초를 단축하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여기서 제일 좋은 건 지금 바로 높이 업적까지 시도하는 건데 몇 시간 동안 도전해 겨우 성공한 전 기록갱신 화면을 바로 보고 싶어 이성적인 선택을 하지 못했네요. 그렇게 speedrun 업적을 골드 단계에서 플래티넘 단계로 승급시키는 데에 성공시켰고 도전 5개 중 2개를 성공했네요. 그런데 남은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바로 다음 도전을 시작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선택한 건 revive run입니다. Revive run은 듀오 모드에서 상대가 일부러 죽으면 미션을 달성해 부활을 시켜야 하는데 부활을 몇 번 시켰냐에 따라 등수가 매겨집니다. 지금 제 기록은 12번, 상위 1.5%입니다. 이걸 상위 1%로 올리는 걸 목표로 도전을 시작했죠. 첫 번째 도전입니다. 첫 미션은 테트리스를 한번 하라는 거였어요. 이 정도는 쉽죠. 원래 부활 미션은 초반엔 쉽다가 후반엔 어려워지는 식으로 나옵니다. 바로 다음 미션은 오미노 싱글과 2연속 싱글이었어요. 이것도 바로 양쪽을 쌓아준 다음 미션을 클리어했습니다. 다음 미션입니다. 회전 20번 하기, 날먹이죠. 6줄 지우기, 이것도 쉽죠. 싱글 2연속 하기는 바로 전에 나온 미션이고요. 이제부터는 미션이 좀 길어집니다. 아이미노를 hold한 채로 3줄 지우기. 그나마 hold에 I가 입이 있어서 빠르게 달성할 수 있었고요. 6줄 지우기, 아까 나온 거죠. 아이미노를 가로로 배치해 2줄 지우기. 지금까지 나왔던 미션 중에 가장 복잡한 거네요. 그래도 어려운 건 아니니 바로 성공해줍시다. 아무래도 초반이다 보니 쉬운 미션들이 주로 나왔습니다. 테트리스 한번 하기, SG 스핀 한번 하기, 6데미지 보내기 등 쉬운 미션들이 계속 나와 방심을 할 때쯤 3개의 미노를 아무 회전 움직임 없이 두기. 부활런에서 가장 어려운 미션이 나왔습니다. 지금 당장은 필드가 낮아 괜찮지만 슬슬 이런 미션이 나오면 큰 압박이 될 거예요. 그 다음 미션도 쉬운 편은 아닌 게 민호 3개를 스핀을 하는데 줄을 지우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쉬워 보이지만 이것도 필드가 높을 때 나오면 상당히 부담스럽고요. 다음 미션은 꽤 쉽네요. T-spin triple하기, I-spin하기, 테트리스를 콤보 섞어서 하기, 전부 30초 이내에 할 수 있는 것들이니 빠르게 끝내주고요. 이번 미션을 성공하면 9번째 부활입니다. 10줄을 지우는데 T와 I를 제외한 민호로만 줄을 지우기, 강제적으로 무한 깎기를 하게 만드는 미션이네요. 이 미션이 어려운 점은 T와 I로 한 번이라도 깎으면 지금까지 달성했던 진척도가 초기화가 돼버립니다. 그래도 필드가 아래이기도 하고 공격이 크게 들어오지 않아 어렵지 않게 성공해냅니다. 다음 미션은 그나마 T-spin triple이라 쉬운 편에 속했고요. 그 다음은 소프트 드랍에서 손을 떼지 않은 채로 민호 10개 두기라 쉬운 편에 속했습니다. 다음은 I민호를 움직이거나 회전하지 않고 한 줄 지우기. 부활 횟수가 늘어나니까 확실히 미션들이 부담스러워지네요. 초반엔 빠른 게 부활이 가능하지만 횟수가 늘어날수록 더뎌지는 게 부활런의 묘미죠. 이 다음 미션이 진짜 어려운 건데 홀드를 쓰지 않고 오로지 싱글만 지워야 해요. 더블이나 트리플, 테트리스를 해도 안되고 홀드를 해도 초기화됩니다. 그나마 데미지가 안 들어와서 다행이네요. T-spin triple은 이제 날먹 수준까지 왔고요. 벌써 10번째 부활입니다. 이번 부활이 성공하면 11번째고요. 오민호로 6줄 지우기. 굉장히 쉬운 미션이네요. 테트리스 4번 하기. 이것도 굉장히 쉬운 미션입니다. 그 다음 미션은 움직이거나 스핀하지 않고 민호 5개 연속으로 두기. 가장 어려운 미션이 나왔네요. 그나마 필드가 낮다는 점을 위안 삼을 수 있겠지만 이걸 하면 애초에 필드가 높아집니다. 높아지는 게 문제가 아니죠. 망합니다, 필드가. 그래도 그나마 다음 미션은 양심적이네요. 40줄 지우기라 망한 필드 커버하면서 달성해줍니다. 그 다음 미션은 T민호 3개를 회전하지 않고 드랍하기인데 필드를 대놓고 망치는 미션이라 싫어하는 미션에 속하지만 그래도 하드 드랍 5연속 하기보다 낫죠. 다음은 이미 나왔던 홀드하지 않고 한 줄만 지우기입니다. 빠르게 끝내줘 12부활을 채워주고 이번 부활에 성공하면 13부활 기록 갱신입니다. 7콤보 달성하기. 단순 프리스타일이면 어려운 미션이지만 호와이드라는 현대문명의 이기를 사용하면 쉽습니다. 다음 미션은 방해줄이 없는 필드를 4초 유지하기입니다. 방해줄 들어와도 그냥 민호 안 두면 그만이에요. 다음 미션은 구독과 좋아요 하기. 아, 실패했네요. 다음엔 성공하도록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장난이고요. 진짜 어려운 미션이 나왔습니다. T-spin 더블 혹은 트리플을 T민호의 가운데 부분이 1열 혹은 10열에 오도록 하는 미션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 안 되시죠? 저도 게임 중에 처음 보는 미션이라 이해가 안 되는데 간단해요. 일단 공중에 민호를 하나 띄우고 거기다 T-spin을 하시면 됩니다. 아예 처음 보는 미션이라 갈피도 못 잡고 실패했습니다. 그래도 포기할 순 없죠. 이미 나온 미션은 빠르게 넘어가고 바로 갑시다. 여덟 번째 부활에 성공하고 아홉 번째 부활을 눈앞에 둔 상황. 첫 미션은 같은 민호로 3개의 더블을 수행하는 겁니다. 이것도 처음 보는 미션이라 살짝 절긴 했어요. Z 더블, L 더블, J 더블, L 더블. 계속 더블을 해도 달성이 안 돼서 단순히 더블이 아니라 자세히 읽어보니 같은 민호로 해야 한다는 걸 눈치채 쉽게 수행 가능한 T-spin 더블을 3개 만들기로 했고요. 그 다음은 회전 80번. 우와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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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갱을 막으려는 건지 역대급 미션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미션부터 SG 스핀 더블 2연속으로 하기. 굉장히 어려운 미션 중 하나지만 all spin challenge를 하며 당연히 대비했죠. S스핀 필드 위에 티미노를 올리면 됩니다. 그 다음 미션은 테트리스 두 번인데 연속으로 해야 합니다. 그나마 쉬운 편에 속합니다. 첫 번째 시도는 필드 계산을 잘못해서 실패, 두 번째 시도는 방해줄을 이용해서 성공, 세 번째 미션도 어려운데 2연속 LJ 스핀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셋업이 있어요. L스핀이나 J스핀 위에 L을 올리면 됩니다. 그리고 L스핀과 J스핀으로 성공. 기록 갱신은 확정이긴 한데 아직 남았습니다. 단순 갱신이 아니라 상위 1%를 넘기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기록을 확보해야 해요. 다음 미션은 I스핀 더블이고 T스핀 트리플을 만든 후 넣으면 됩니다. 방해줄을 8초 동안 상쇄하지 않는 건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은 지금은 굉장히 쉬운 편에 속하고요. 또 LJ 두 번이 나왔네요. 같은 방식으로 해줍시다. 이러면 부활 14번! 하필 미션이 컬러 클리어? 방해줄을 제외하고 모든 블록을 전부 없으면 돼요. 그나마 퍼클에 일가견이 있어 어렵지 않게 달성했지만 시간 소모가 상당했습니다. 그 다음은 홀드를 쓰지 않고 싱글 8번 하기인데 영구방해줄도 5줄이나 들어온 지금 상황에선 굉장히 부담스러운 미션이었죠. 심지어 느낌표까지 2개가 떠 엄청난 공격을 버티지 못해 도전이 끝나고 맙니다. 업적은 달성했습니다. 14개로 갱신을 했는데 중요한 건 퍼센트입니다. 이야, 확실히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상위 1% 턱걸이가 아니라 확실하게 안정권을 달성한 걸 보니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여담으로 처음 실패했던 미션도 달성하긴 했습니다. 티미노를 이용해 공중에 민호를 띄우고 T스핀 트리플을 수행했어요. 이제 도전 5개 중 3개를 달성했습니다. 남은 게 세계 1위와 높이 업적인데 장난식으로 추가한 세계 1위를 제외하면 높이 업적만을 남겨두고 있고 현재 기록은 3237.6m, 상위 0.15%입니다. 이 영상의 제목이 퀵플레이 상위 0.1% 달성기인 만큼 가장 핵심이 되는 도전이죠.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첫 번째 기갱각부터 보죠. 차르캐논으로 시작, DPC를 반복하다 순수 퍼클로 이어가고 중반전으로 들어가는 패턴은 같았습니다. speedrun은 활성화되지 않았지만 이미 기록 갱신을 한 후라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어 새로 고침을 하지 않았고요. back-to-back으로 등반 속도를 올리는 목표는 같으니 back-to-back을 올렸다가 끊어주는 식으로 플레이했습니다. back-to-back 20 정도 쌓고 끊고 쌓고 끊고 쌓고 끊고를 반복하니 어느덧 10층에 도달했고요. 이후에도 같은 패턴으로 공격이 들어오면 back-to-back을 끊고 방해줄에 지어준 후 T스핀과 back-to-back을 모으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니 어느덧 고도는 2500m. 이쯤 되면 숨만 쉬어도 느낌표가 들어와 back-to-back을 모으기가 쉽지 않아요. 게임 시작 후 8분이 지나서 영구 방해줄이 들어오기도 했고요. 그래서 all spin을 하기보단 T스핀과 깎기에만 집중해 고도를 올리는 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2900m까지 평범하게 플레이를 했고 기록 갱신까지 정말 얼마 안 남은 시점에 엘미노를 misdrop하고 맙니다. 저는 바로 커버하려 시도했지만 느낌표가 뜨며 감당하지 못할 데미지가 들어왔고 필드 최상단까지 올라간 전 결국 버티는 것밖에 선택할 수 없었습니다. 현재 점수는 2970m, 등반 속도가 높아 가만히 있어도 상당히 빠르게 고도가 올라가니 조금만 버티면 3000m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네요. 최대한 버텨서 3001m를 달성했습니다. 비록 커리어 갱신은 아니지만 보시는 것처럼 주간 기록 갱신을 해 챌린지를 시도한 이후로 가장 높은 고도를 달성했습니다. 230m면 슬슬 고지가 보이네요. 보였던 고지는 신기루였나 봅니다. 저 24시간, 수면시간 등으로 테트리스를 플레이하지 못하는 경우를 제외한 시간이에요. 두 번째 기록갱신 기회는 7시간 후에 오게 됩니다. 첫 시작은 SDPC로 인 줄 알았으나 그냥 프리스타일로 시도합니다. 진짜 밥잠 테트, 밥잠 테트만 반복했기 때문에 체력이 많이 빠져있는 상태라 빠르게 빌드를 하는 건 포기하고 시작부터 back-to-back에 전념한 상태였어요. 그렇게 back-to-back을 모아 4층에서 터뜨려 한 번에 5층으로 등반, back-to-back이 깨지자마자 하이퍼 스피드에 들어가주고요. 이후에도 back-to-back을 크게 모은다기보단 T-spin과 테트리스를 위주로 등반 속도에 투자해서 1m라도 더 올린다는 생각으로 짜잘하게 끊는 플레이를 했습니다. 그렇게 8분에 영구방해줄이 들어오고 바로 2000m 달성해주고요. 첫 시도와 비슷하게 T-spin과 방해줄을 위주로 게임을 굴려나가니 11분 55초쯤 2970m에 도달했습니다. 그리고 12분 마지막 페널티가 들어왔죠. 퍼스널 베스트 라인이 보이자마자 다른 플레이어를 죽이고 바로 고도가 올라갔지만 필드 절반이 영구방해줄로 덮여있는 상태에서 들어오는 말도 안 되는 데미지를 받아낼 수는 없었습니다. 이번에도 버텨보았지만 3049m로 두 번째 기회도 날아갔죠. 세 번째 기록갱신 기회는 20분 후에 찾아왔습니다. 차르캐논을 이용해 초반에 빠르게 고도를 올리는 방식으로 중반전까지 첫 번째, 두 번째와 비슷하니 빠르게 후반으로 갑시다. 세 번째는 갑자기 대처하지도 못할 상황에 공격이 몰아쳐 속수무책으로 당해버렸네요. 네 번째는 SDPC all spin 형태로 이어가 back-to-back을 기반으로 올라갔어요. 이번엔 3200m에 가자마자 공격이 몰아쳤는데 T-spin 상세를 이용해 잘 버텨내고 깎아줬고요. 어차피 기록갱신은 확정이고 고도는 등반 레벨이 알아서 올려줄 테니 위험한 상황에서 T-spin을 욕심내지 않고 살아남는 것에 최선을 다해 플레이를 했습니다. 드디어 3300m를 돌파했고요. 3333m를 넘어서자 느낌표도 안 떴는데 엄청나게 몰아치는 garbage는 다행히 넥스트의 아이미노가 빨라 대처할 수 있었네요. 그래도 이렇게 몰아붙이면 진짜 부담스럽습니다. 지금도 어떻게 살아있는지 모르겠어요. 12분이 되자 영구방해줄이 추가로 올라와 필드 절반이 차버렸습니다. 이제 진짜 힘들어졌습니다. 여기서 뜨는 느낌표는 사형 선고인데? 죽었네요. 그래도 최대한 버텨 고도를 올렸고 목표였던 3237m는 가볍게 넘겼으니 드디어 성공이겠네요. 게임이 끝나자 아쉬운 마음과 함께 엄청난 성취감에 휩싸였습니다. 화면 가득하게 뜨는 퍼스널 베스트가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25시간 만에 달성한 쾌거에 눈이 너무 부시네요. 이 빛나는 업적 달성 알림을 보세요. 이게 바로 인간 승리죠. 이때 심장이 정말 빠르게 뛰었는데 그땐 몰랐죠. 이 심장의 고동이 챌린지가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암시하는 복선인 것을요. 알림 버튼을 눌러 제 등수를 확인했습니다. 세계 421위, 상위 0.105%. 105%? 105%? 그럼 내 25시간은? 29시간째입니다. 기우제를 시작했습니다. 30시간째 퀵플만 하고 있는데 제발 기계 가게 해주세요. 피나이다 피나이다. 드디어 다섯 번째 도전입니다. 이번에도 0.101% 같은 억까는 나지 않을 테니 성공 장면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악질 flag 아닙니다. 아무튼 수십 시간을 몇 초에 압축한 만큼 알아낸 것도 바뀐 것도 많습니다. 일단 두 줄 퍼클은 하지 않습니다. 차르캐논이나 SDPC 등의 퍼클을 하고 오미노 운이 좋으면 두 줄 퍼클이 나올 때가 가끔 있는데 이걸 하면 오히려 퀵플레이 오프너 저격 패치 때문에 오미노가 엄청 나오거나 다섯 칸 아이미노가 더 빨리 나옵니다. 또 미니멀로 플레이했습니다. 가끔 렉 때문에 misdrop이나 판을 망친 경험이 여럿 있어 그래픽 설정을 낮춰 플레이하는 게 도움됐습니다. 바로 가봅시다. 차르캐논으로 시작해주고요. TD attack 박아주고 DPC 해줍니다. all spin까지 최대한 우겨넣어 고도 높이는 건 잊지 마시고요. 첫 시도 때 설명드린 것과 같이 반복해줍니다. 그리고 오미노가 많이 나올 때 ODPC를 하는 것도 말씀드렸죠. 이것도 실제 있는 OSPC입니다. 그 다음 가방엔 O가 3개라 순수 퍼클 준비해주고요. 넥스트 보고 바로 손절했습니다. 지금 보니 퍼클이 있긴 있었지만 실전에서 바로 보지 못하면 그냥 중반전하는 게 낫습니다. 퍼클이 끊긴 이후엔 남아있는 back-to-back을 기반으로 이어졌어요. back-to-back을 끊고 있고 끊고 있고를 반복하며 5분 20초에 10층에 도달. 방해줄을 기반으로 T-spin을 이어나가며 8분의 영구방위줄을 받아준 시점에 2500m, 9분에 3000m에 도달해줍니다. 12분에 영구방위줄이 들어오는데 9분에 3000m면 나쁘지 않아요. 기록갱신은 3468m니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 높이가 되면 시도 때도 없이 느낌표가 몰아치기 때문에 공격을 주도적으로 해나가는 건 안전할 때만 시도하고 깎기 위주로 게임을 풀어나가는 것을 계속 상기했습니다. 가뜩이나 영구방위줄 때문에 필드도 제한되어 까딱 잘못하면 죽기 때문이죠. 10분 30초에 3400m, 느낌표를 커버하며 이전 기록을 넘어가주고요. 필드가 굉장히 높고 위험해 보이지만 T-spin과 일자방위줄, 아이미노가 바로 준비되어 있어 최상의 컨디션입니다. 고도 올라가는 것 좀 보세요. 3500m를 넘기고 3600m를 넘기자마자 바로 느낌표, 최대한 안전하게 커버. 아니 언제까지 들어와. 근데 살았습니다. 몇십 시간 동안 퀵 플레이에서 garbage를 받아치다 보니 플레이 스타일이 확실히 수비적으로 바뀌었어요. 그런데 하필 느낌표가 들어와서 너무 급했는지 S민호로 깎아야 하는 걸 I를 써버려 방해줄을 깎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게임이 끝났음을 직감하고 180도 회전을 연타해 최대한 살아남으려고 기를 썼죠. 지금부터는 조금이라도 버텨야 고도가 올라갑니다. 게임이 종료되며 기록갱신을 알리는 토스트 팝업이 뜨네요. 이번에야말로 뛰는 심장을 억누르고 일단 채팅창에 도미부터 갈겨준 후 기록 자랑부터 하고 알림창을 확인한 뒤 그제서야 등수를 확인했습니다. 더 말할 게 있나요? 3756m 상위 0.068% 세계 273위 달성입니다. 이로써 24시간은 아주 조금 많이 넘기긴 했지만 처음 말한 모든 도전을 성공했네요. 잠깐, 모든 도전이요? 네, 이게 남아있었죠. 저는 세계 1위를 달성했습니다. 그것도 높이 업적을 달성하는 도중에 말이죠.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아니 WebGL crash 뭐야? 아무튼 어떻게 된 거냐면 그냥 이렇게 됐습니다. 자세히 보면 leaderboard 초기화가 2분 전에 됐다고 뜨는데 세계 기록을 등재하는 leaderboard가 초기화된 후 처음으로 1등을 찍은 것 같더라고요. 전교생 한 명인 학교에서 전교 1등이랑 다를 거 없긴 한데 의도치 않게 누구보다 빠르게 수강 신청을 해버렸네요. 어쨌든 이렇게 원래 계획은 24시간이었지만 순플레이 타임 44시간, 퀵 플레이에서 5가지의 도전을 성공시켜봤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3426레벨이었는데 마지막 기록 갱신 직후에 3478레벨이 되어 있더라고요. 다음엔 무슨 챌린지를 해볼지 댓글로 남겨주세요.